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승부처 금요경마 2023년 3월 17일 금요경마 승부처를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부경 3경주가, 죄송합니다. 제주 2경주가 A급이고요. 부경 3경주가 메인 프리미엄급, 그리고 이제 제주 5경주가 A급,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처가 부경 8경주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6시가 넘어서. 자, 제주 2경주를 A급으로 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2번 백호전사라는 말이 대가리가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거 승부를 했던 건데 저는 막 맞추기는 못했지만 백호전사가 위험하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 못 들어왔었습니다. 자, 요번에 다시 한번 또 대가리로 가는데 뭐 똑같은 상황입니다. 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앞서 있는 마필이라고 생각되지 않고요. 자, 1번 야망질주, 3번 장전물결, 10번 청룡도 이런 애들이 이제 팔려 나가는데 저는 이제 요 정도 구미라면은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한번 좀 해볼 만한 그런 마필 한두, A급 가치 마필 한두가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승부처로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 A급 승부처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프리미엄 최대 오늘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번 경주의 특징은 지금 10번 다시바 권승주 마방 K골드바라는 말을 <clears throat> 강력한 대가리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현장에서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예상치에서 이렇게 잡아놓은 그런 양을 봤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팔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마필인데요. 저는 좀 위험하게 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왜 그러냐면 이게 왕대가리로 팔리지만 실질적으로 왕인지 왕 같은 능력을 보여준 마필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아직까지 어린 말이기 때문에 놀랍게 변화가 온다라든지 걸음이 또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성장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힘으로 눌러서 입상을 할 수도 있는, 또 그리고 입상 도전마라는 거는 뭐 저도 부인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지난번 보여준 걸음도 그렇게 썩 그런 느낌도 아니었고 좀 밋밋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강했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자칫하면은 부러질 수도 있는 그런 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강대가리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요 정도의 구미라면은 한 마리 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 한두가 보여서 그걸 가지고 뭐 K골드바도 때리겠지만 얘가 빠졌을 때에 또 역으로 먹을 수 있는 좋은 배당들을 함께 엮어가면서 좀 배당으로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제주 오경주 용어로 이제 A급 세 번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강력신화라는 말은 사실 2착은 계속 좀 하고 있는 마필이긴 하지만 뭐 간당간당한 그런 마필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전적이 그렇게 썩 훌륭한 말도 아니고 그냥 상대적인 인기마일 뿐이지 여기서 이렇게 믿고 갈 만한 대가리는 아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역으로 이 마필이 대가리로 갈 정도면 뭐 다른 마필들 굳이 언급드리지 않더라도 별 차이가 없는 빅혼전 갬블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저는 한 마리 좀 A급 가치 마필 한두, 자신 있게 한번 노려보고 싶은 마필 한두가 제 레이더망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 녀석을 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볼 그런 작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A급 승부 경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마지막 승부처고 마지막 경주이면서 또 최대 승부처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일단 2등급의 1200m 레이스인데 이제 일단 상위 등급까지 왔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들 뭐라고 할까요? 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그냥 최근 걸음만 가지고 쉽게 판단하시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팔리는 거는 최근에 이제 올라와서 승급전 치르는 말들, 이런 말들이 당연히 팔릴 텐데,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실질적인 검증의 무대가 될 것이고, 이제 몇 단계를 올라온 말들이기 때문에 다들 그 기본 탤런트와 능력들, 잠재력, 그 저력을 다 보유하고 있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어설프게 인기마에 타협할 경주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의 특징은 빅혼전 갬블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과감하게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가치 마필 한두가 보여서요. 이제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좀 설레이는 경주고, 자, 지금 뭐 영광의 레전드, 캐치 더 빅토리 이런 애들이 팔립니다. 10번 닥터 시저, 8번 어게인 터치, 6번 에이스 킬라 이런 애들이 팔립니다. 기본적으로 별로 차이가 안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라면은 분명히 제가 노리는 말이 또 선전해줄 가치, 개연성이 열려있다 그런 생각을 했고, 과감하게 한번 그놈을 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예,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주이 부경3, 제주5 부경8인데 이 중에서 제주3 부경8이 금일의 메인 최대 승부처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예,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갑니다.